가지고 이게 밝혀진 결과가 됐는데 저는 이 안에서 어, 다른 학생이 대신 떨어진 학생이 있잖아요. 그 학생의 인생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가 정말 분노를 금치 못하겠어요.
맞아요.
이거는 말씀하신 부분은요, 사실 이건 명백하게 업무 방해라고 할 수 있는 형사 범죄도 되는 거지만 그런 불법 행위 때문에 만약에 직접적으로 피해를 봤다. 이 정유라 승마로 한 명만 들어가는 바람에 체육특생 누군가는 분명히 떨어졌을 겁니다. 공정하게 실정을 했다라면 그 사람 같은 경우는 불법 행위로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예, 민사, 그렇죠?
아, 민사상으로는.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우리 수능에서 문제 출제 오류했을 때 그런 부분도 손해배상 청구 같은 것들이 이루어졌던 전력이 있고요.
예.
이게 어제 하필 수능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전국적으로 거의 육십만 가까운 학생들이 시험을 치고 나왔는데 오늘 이 뉴스를 접하면서 저도 어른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요. 사람이 물질적인 존재만은 아니거든요. 객관적으로 자기가 살고 있는 세상이 어떤 세상이라는 것을 알게 모르게 심리적으로 인지를 하고 있다가 자기가 알고 있던 세상이 붕괴된 거거든요. 이건 공황을 부르는 일입니다.
아니, 그리고 사실은 저는 뭐가 제일 가슴 아프냐면 정말 힘없고 돈 없고 백 없고 하지만 자식 하나 잘 되라고 열심히 살아온 부모님들은 그 부모님들이 느낄 수 있는 무기력감, 이건 누가 보상해 주냐는, 주냐는 거죠.
예, 우리 사회에서 교육이라는 게 거의 유일하게 계층 이동을 할 수 있는 사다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사다리만큼은 정말 공정해야 되는데 지금 나타난 걸 보면 그 사다리마저도 공정하지 않았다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어제 수능을 본 학생들이 너무너무 화가 났을 거예요. 특히 또 수능 시험 어제 또 굉장히 어려웠대요.
그렇죠. 예.
불수능이라고 할 만큼.
예.
그러니까 아니 누구는 쉽게 대학을 들어가고 우리는 이렇게 힘들게 공부해서 들어가야 되나 정말 화날만 합니다.
근데요, 이게 지금 금메달을 면접장에 가져갔다는 거예요. 이것도 사실 말이 안 되는 게 면접하다 보면 심지어 어떤 학생 자기가 끝에 장기 하나 보, 보여드리고 가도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못하게 하거든요.
네.
그런데 금메달 꺼내놔도 되나요? 그리고 그걸 책상에 놓는 거를 놔둔다는 것도 상식적으로, 그러니까 학교에 있는 사람들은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총체적으로 부실한 겁니다. 이천십오 학년도 이대 특기자 전형시험에 스물두 명이 서류 전형을 먼저 했는데 그때 이 정유라가 이십이 명 중 이제 그 구등으로 지금 돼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 구등보다 앞에 좋은 성적 두 사람이 탈락을 했는데 입학처장, 그러니까 오늘 김창현 교육부 감사관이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예.
입학처 직원이, 어, 진술이라든가 이런 거에 입학처장이 공식적으로 어떻게 된 겁니까? 구월 십오일 이전에 금메달, 체육특기에 관련된 것만 어, 허용을 해야 되는데 이십일 날 아시안 금메달을 이제 땄단 말이죠.
원래 그 입시 오강에 그렇게 나와 있었죠. 예, 예.
그런데 입학처장이 공식적으로 금메달 딴 사람을 뽑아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예.
이렇게 되면은 결국 두 학생이 이걸로 해서 탈락을 했다. 이런 결과인데 정말 너무 안타깝고 이 두 학생을 어떻게 합니까?
근, 근데 사실은 뭐 많은 시청자분들이 걱정하실까 봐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일반적인 경우에 교수들이 면접에 들어갈 때는요, 보통 뭐 세 명, 네 명이 일조로 돼서 들어가는데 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눈을 감고 학생의 얘기를 듣잖아요. 그럼 요새 학생들 단박에 교육부 게시판에 올립니다. 교수 하나가 졸면서 면접했다. 그러면 네 명이 다 진술서 쓰고 다 경위서 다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그래서 이 경우가 참 의심이 더 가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누가 누가 예.
그렇죠. 사실은 오늘 뭐 지금 교육부 감사에 의하면 지금 정유라 씨가 특혜 부정 입학을 했고 또 학사 관리도 상당히 그 이대에서 상당한 특별 대우를 해줬다는 게 명명, 명명백백하게 밝혀졌는데 문제는 그러면 왜 이대가 정유라 씨에게 특혜를 줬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교육부 감사가 밝혀내지를 못했어요. 지금 사실 어떻게 따지고 보면 지금 여러 가지 최순실 씨의 의혹들을 만약에 지금 비교해서 본다고 한다면 아마 최순실 딸 정유라 씨의 부정입학 이 과정이 예를 들면 최순실 씨가 청와대에 부탁을 하고 청와대가 교육부에 부탁하고 교육부가 이대에다 압력을 행사하는 그 고리가 됐든지 또 하나의 고리는 이 지금 최순실 씨와 우병우 장모 그리고 우병우 장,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장모가 이대에 거액의 또 기부를 하고 또 최순실 씨와 우병우 어, 전 수석의 장모가 하고 이대하, 이대의 관계자가 같이 또 골프장에 골프를 친 그런 여러 가지 고리들에 대해서 사실은 지금 교육부가 밝혀내지를 못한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검찰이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사실 이 지금 이런 거대한 비리가 일어날 수 있는 이 메커니즘, 그 고리를 제대로 밝히는 것이 나머지 남은 하나의 숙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에요.
이게 이게요.
예.
지금 입시 이제 입시비로 얘기 학사부정 잠깐 말씀하셨는데 학사관리 이건, 이거는 참 기가 막힌 게 과제를 안 냈으니까 아주 너무 그 제자를 사랑하시는 교수님이야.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가 직접 악세사례 같은 걸 내 가지고 성적을 줬다는 거는 참 정말 너무 부끄러운 일이에요.
아니 교수님, 교수님들 두 분 계시지만 정말로 학생들을 많이 더 사랑해 주셔야겠어요. 시험도 안 쳤는데도 성적표가 들어가 있고 아예 출강 안 했는데도 다 출석은 인정해놓고 그다음에 이미 처음에 의혹 제기됐을 때 보면은 이메일로 숙제 내면 아이고 숙제 주셨어요 하면서 감사하단 말을 줄줄이 줄줄이 이렇게 이어가면서 교수님들이 하다 보니까 이대를 지금 다니고 있는 학생과 졸업한 학생들의 그 자괴감?
시험도 안 쳤는데.
그래도 명문, 역사가 대한민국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명문이었는데 이렇게 붕괴가 돼버렸고 더 실질적으로 이미 재정지원도 삭감이, 삭감이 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대에 재학 중인 학생들은 또 직접 피해를 보는 건 학생들이고 성실하게 일했던 교수진들이 또 피해를 보는 거예요. 재정지원에서도.
그러니까 오늘 교육부 발표에서 이때까지 의혹으로 나왔던 사실 외에 우리가 모르던, 모르던 것도 또 나왔지 않습니까? 교수가 대신 숙제를 해줬다던가, 어, 시험을 안 본 정유라 학생의 답안지가 있다던가, 그런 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아니 진짜 있잖아요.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사실은.
네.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이게, 어, 예, 이게 교육농단이다 이렇게 하면서 학교가 마치 피해자인 것처럼 얘기를 하고, 교육부 발표에서 교육부는 아무 관계없는 제삼자처럼 얘기하는데 저는 그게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윗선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예.
왜냐하면 교수가 개인적으로 특혜받은 부분도 있더라고요. 어떤 교수는 뭐 오십오억짜리 프로젝트를 받은 사람도 있고, 그런데 학교 차원에서도 이화여대가 여덟 개 주요한 대학 사업을 다 받았단 말이에요.
음. 예. 예.
그런 여덟 개를 다 받은 대학이 없습니다. 그런데 교육부가 오늘 발표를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뭐 교수들이 프로젝트를 받는 과정에서는 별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어떻게 이게 별 문제가 없을 수가 있죠? 그런 점에서 교육부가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좀 보여주는 것 같고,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 어허.
어, 교육부가, 교육부의 전체 예산이 내년도 예산이 육십 조입니다. 근데 그중에서 사십육 조는 초, 중 등 교육에 다 쓰이는 것이고, 대학 교육이나 이런 고등교육에는 한 구 조 정도이거든요.
네. 예.
구 조도 큰 돈이지만 전체 육십 조 중에는 작습니다.
예. 예.
그래서 교육부가 대학에 대해서 사업을 주면서 돈을 주면서 대학을 쥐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런 면에서 이화여대가 교육부에서 이 많은 사업을 따기 위해서 무언가 커넥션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개인 비리가 아니라 어떤 조직적인 시스템 비리일 수 있다.
바,
저는 이렇게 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검찰의 수사가 필요한데, 자, 이 정유라뿐만이 아니에요.
네.
오늘 오후에 도곡동에서 장시호가 체포가 됐습니다. 체포가 됐는데 지금 국민의당 송기석 의원은 장기 이 장시호의 연대 입학 의혹도 제기하고 있는 상태 아니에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 사실은 이제 이 당시 입학 당시에 전혀 그 성적이 안 되는데 우선 고등학교 성적이 나왔어요.
예.
고등학교 성적도 나오고 이랬는데 오십삼 등 중에 일 학기가 오십이 등, 그 다음에 이 학기가 오십삼 등 이제 이었다라는 것이죠.
예.
그런데 결국은, 어, 승마 관련한 이 부분이 원래 구십, 그 구, 들어가는 시점에 이게 없었는데 구십팔 년도에 입시 요강의 승마 기타란으로 해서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장시호가 대학을 들어갈 때 체육특기자 뽑는 전형에서 기타라는 단어가 들어갔다 이 말씀이시죠?
그래서 네, 그렇죠. 그런데 이때 이제 축구, 어, 농구, 야구, 빙구, 럭비 이렇게 다섯 개의 항목이 있었는데 갑자기 다음 해에 이 승마, 기타란에 추가가 되면서 결국 굉장히 성적이 안 좋은 그런 고등학교 때 학생이 대학을 연대를 들어가게 됐다라는 의혹을 제기를 했죠.
예. 근데 이제 물론 연세대학교 측은 이렇게 반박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개인 종목 특기생을 선발한 바 있고 의혹이 제기된 시기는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의원이 아니었 때라 최순실 자매의 영향력이 미쳤다는 주장은 상식적이지 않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혹 제기를 지금 사람들이 갖는 이유가 패턴이 너무 장시호하고 정유라하고 너무 비슷하다는 거예요.
똑같죠. 똑같죠.
뭐 없다가 갑자기 뭐가 이렇게 생기고 막, 그러니까 우연치고는 이게 굉장한 우연이거든요.
예.
계속 이게 반복되는 우연이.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그 양갓집 교수라는 이야기를 이제 아까 대기실에서 했었는데 지금 이 장시호 씨도 보면 그 대부분의 가하거나 아니면 양 이랬단 말이죠.
그, 그,
그러니까 이런 게 결국 해자되는 건 이런 성적을 가지고 결국 의혹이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인데 양갓집 교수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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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장에서 이 연세대학교에 대한 어떤 그, 어, 입시 의혹에 대해서 질문을 했더니 십팔 년 전 자료라서 실제로 입학 자료를 찾기 힘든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물론 그럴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이러한 의혹을 밝혀야만 이 국민들의 상처난 가슴을 조금이라도 좀 이 아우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교육부는 그렇기 때문에 이 장시호의 입학 문제도 비록 십팔 년 전의 문제라 하더라도, 어, 반드시 밝혀내도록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교민들의 만찬 자리. 이 자리에는 최순실 씨 조카 장모 씨가 참석합니다. 청와대 지시로 만찬 명단에 뒤늦게 포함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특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하지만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박 대통령은 이 호텔에서 교민들과 만찬을 가진 뒤 장 씨와 인사특혜 의혹이 불거진 전대주 전 대사를 따로 불러 이야기를 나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며칠 뒤 장 씨는 변호인들과 만나 정부 자금을 지원받는 구체적인 방법을 논의합니다. 박 대통령이 먼저 장 씨에게 무엇을 지원해주면 좋겠느냐고 물었고, 장 씨는 로봇 교육 사업 자금 명목으로 삼백만 달러, 삼십오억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말했다고 한 변호사가 전했습니다. 지원 방식은 정부가 개발도상국에 자금을 지원해주는 제도인 오디에이가 거론됐습니다.
에, 박근혜 대통령이 뭘 좀 도와줄 게 없느냐. 로봇, 로봇 교육을 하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베트남 청소년들을 위해서 만들었으면 좋겠다. 어, 약 비용이 한 삼백만 불 정도 드니 그것을 오디에이 차원으로 어, 이렇게 예, 그 말씀을 드렸더니 지원해 주겠다.
오디에이는 정부기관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원조제도로 외교부 주관으로 총리와 관계부처 장관 등이 조정, 심의를 거쳐 운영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도 함께 있었던 전대주 전 대사도 적극적인 지원 의사를 밝혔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 자리에 전대주 대사도 있었고 전대주 대사가 우리도 적극적으로 협력해서 일이 되도록 하겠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에 대해 장 씨는 자금 지원에 대한 논의가 있었지만 결국 받지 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차관 같은 거를 따로 받기로 했다.
아니, 아무것도 저는 받은 게 없다니까요, 결론은.
하지만 대통령이 외국 순방 기간 최순실 씨 조카를 따로 만나 정부 자금 지원을 논의했다는 것만으로도 특혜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특히 정부 자금인 오디에이 지원 문제가 구체적으로 거론된 만큼 이에 대한 정부 차원의 해명도 필요해 보입니다. 베트남 호치민시에서 와이티엔 차유정입니다.
보다 훨씬 더 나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문 전 대표는 서울 동작구에서 가진 엄마와 함께하는 시국 대화에서 박 대통령을 향해 압도적 하야 민심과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지지 속에서도 대통령직 뒤에 숨어 버티는 것은 정말 추한 모습이라며 이같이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박 대통령에게 남은 애국심이 있고 국가와 민족, 국민을 생각한다면 깨끗하게 민심을 받아들이는 게 역사 속에서 국민으로부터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라 생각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농도가 예고된 서쪽 지방 외에도 전국적으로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경기 일부와 경북 김천에는 초미세먼지 주의보까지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미세먼지는 오늘 밤 전국에 비가 내리며 밤사이 모두 해소되겠습니다. 내일까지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요. 오늘 저녁부터 내일 아침 사이 돌풍이 불고 벼락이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에 남부와 충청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중북부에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적은 비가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많게는 오 도나 오릅니다. 서울 십 도, 청주 십일 도, 대전 십 도로 시작하겠고요. 남부지방의 아침 기온도 살펴보겠습니다. 울산 십삼 도, 광주 십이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는데요. 서울 십육 도, 청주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도 낮 동안 남부지방도 무척 포근하겠습니다. 울산 이십일 도, 부산은 이십 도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비는 내일 아침이면 모두 그치겠고요. 휴일인 모레까지 전국이 맑고 포근해 바깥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